네. <clears throat> 자, 전 시간에 요거 말씀드렸죠. 육육대화, 이게 삼십육 궁이다. 그 삼십육이라고 하는 거는 그 육십사 개 중에서 건곤과 연관되는 스물여덟 개를 뺀 나머지 삼십육 궁이다. 그래서 요것은 한마디로 형제와 자매, 육남매, 육남매, 육남매가 육과 육, 육 곱하기 육으로 스스로 만들어내는 상징적인 숫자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삼십육을 볼 때는, 아, 이게 부모가 빠진 상태에서 사는 거구나. 그러니까 부모가 빠졌다고 하는 건 뭐냐면 중앙에 핵이 빠졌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중앙에, 에, 본래 중앙에서부터 모든 게 출발하는데 그, 어, 형제 자매들은 그 위에 있는 부모가 센터죠. 부모에서 나왔으니까. 또 그 부모는 또 할아버지 할머니 거기서 또 나오고 이제 그렇게 그런 식으로 쭉 이어지는데, 어쨌건 그 부모님이 센터예요. 근데 그 부모를 상징하는 숫자는 부모는 사방을 밝혀주는 그런 존재다 해서 사 곱하기 칠, 이때 사는 이제 사상이라 했죠. 이제 요 사라는 숫자도 우리가 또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이제 그거는 상수에서 다시 나와요. 이제 같은 형상이라고 해도 사상하고 팔상하고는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그 오가 빠진 것은 일이 오가 빠지면 오를 더하면 육이 되고 육이 오가 빠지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하고 육을 갖다가 북방 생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왜 일, 일, 육을 갖다 무죄로 하는지 이제 그런 근본적인 물음이 나와야 됩니다. 지금 시중에서 말하는 그런 오행상생, 상생, 상극들은 틀린 건 아닌데 애매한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 공부를 하면서 이게 뭔가, 이게 뭔가 끝없는 질문을 나한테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책도 많이 보고 그랬는데, 그런 걸 속 시원하게 풀이한 그런 글들이 제가 이제 견문이 짧아서인지 몰라도 그런 거 별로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게 고생이 아니라 알고 보니까 큰 기쁨이에요. 그런 걸 깨닫는다, 깨닫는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내 영이 더 승화한다, 상승한다, 더 위로 오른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거든요. 아무튼 사칠이 이십팔이고 요거는 사구 삼십육이죠. 육육이 삼십육도 되고 사구 삼십육도 되고, 그럼 같은 사 단이죠. 이게 사칠이 이십팔 같은 사 단인데 요건 사구 삼십육이고 여기 가운데가 사팔이 삼십이가 있죠. 이렇게 이 의미가 다 다르죠. 다르죠. 똑같은 사를 곱하, 곱하지만은 몇 번을 곱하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팔이 삼십, 사칠이 이십팔 아까 했잖아요. 그 숫자 중에서 가장 밝은 숫자는 칠이라 했어요. 그래서 예로부터 숫자 이하고 칠을 갖다가 불이라 했어요. 이칠화. 불은 뜨겁기도 하지만 이라고 하는 거는 그 이렇게 그 따스하게 하는 온기를 말한 거고, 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태양과 같은 강력한 밝게 하는 불빛을 말한다. 이제 그렇게 보잖아요. 그 칠은 모든 걸 밝, 밝히는 숫자예요, 그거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사과를 세 번 가르면은 표면에 여섯 개의 십자가가 생기고 내면에 대십자가 하나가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게 일곱 번째 생겨서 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을 갖다가 표면으로 벌어진 그 십자를 갖다 전부 다 하나로 그 끌어안은 숫자가 칠이죠. 그만큼 그 모든 십자를 갖다가 관통한, 저 주관하는 그런 상징이다. 이제 그 얘기죠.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셨다 했을 때 그 십자가가 바로 칠수를 가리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은. 그래서 사칠이 이십팔은 어두운 밤하늘을 갖다 밝히는 별자리니까 이십팔 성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고, 팔이라는 숫자는 사과를, 사과를 세 번 잘라서 드러난 조각을 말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상징적인 숫자는 삼십이예요. 그래서 이걸 불교에서는 삼십이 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게 서로 상자, 형상상자. 그 요걸 부처님의 몸이라 하죠. 부처님 몸, 몸은 부처님한테는 서른두 가지의 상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도 일에서 삼십까지 하나하나 분석을 하면은 굉장히 뜻이 깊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부처님의 이제 우리는 군대 갈 적에 평발해야 되잖아요. 아니, 평, 그, 이렇게 그, 이 발바닥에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오목하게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그 평발해야죠, 이렇게. 그런 사람은 군대 못 가요. 근데 부처님은 평발이에요, 여러분.
그걸 위대한 깨달은, 위대하게 깨달은 부처님의 상 중에 하나예요. 그게 바로. 어떻게 보면 병신 아닌가요, 그게? 근데 그걸 갖다가 부처님의 그 발바닥 평발은, 평발은 그 부처님을 삼십이상 아주 위대하게 지금 여기고 있잖아요. 그 의미를 모르면은 그냥 맹신이에요, 맹신 여러분. 그건 뭐냐면 실제로 부처님이 그 평발, 평발이라는 얘기는 아니고 모든 걸 그 평평할 평자잖아요. 차별 없이 걸어다니다 그 얘기예요. 모든 사람하고 모든 세상을 차별을 두지 않고 걸어가는 존재가 부처님이다. 그 얘기지. 실제로 평발이라면 어떻게 걸어다녀요? 스님들은 탁발으로 막 많이 돌아다니고 해야 되는데 평발인 사람들은 조금만 걸으면 피곤해 벌써. 그래서 상징적인 의미죠, 이게. 삼십이라고 하는 거는 눈에 드러난 사방이 온전하게 갈라진 그런 상을 말한 거고, 사구 삼십육, 사방이 구급, 구변한 거죠. 이게 다 변하게 하는 곳. 자신은 변하지 않으면서 모든 걸 다 변하게 하는 상징적인 숫자가 사구 삼십육입니다. 그게 뭐냐면 허공이에요, 여러분. 저 하늘 있잖아요. 창공, 푸를 창자, 창공이 더 부르는데 자기가 변하면은 그 속에 있는 것들을 어떻게 변하게 해요? 그 어떤 그릇인데 그릇 밑바닥에 이상이 있으면은 다 새버려요, 그냥요. 마찬가지로 허공의 밑바닥, 그거는 바닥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모든 변화가 그 속에서 맘, 맘 놓고 모든 변화가 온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해주는 바탕이거든요. 그걸 허공이라 불러요. 그래서 삼십육이라는 숫자는 사구 삼십육은 그런 허공을 상징하는 숫자거든요. 근데 그 삼십육 궁이 지부경에 이제 등, 지부경에 이렇게 등장한 거예요. 십십이 개 하늘 삼십육 궁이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쌓이고 쌓이는, 쌓이고 쌓이게 하는 큰 틀이다. 그게 삼십육 궁, 즉 삼십육 개다. 이제 그 얘기예요, 지금 이게. 그래서 이십팔 개하고 삼십육 개하고 그 명칭을 전부 다 알아야 됩니다. 그걸 그 육십사 개 명칭을 암기하는 것도 덮어놓고 암기하면 별로 남는 게 없어요, 여러분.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들자면은 하늘이 위에 있고 땅이 밑에 있으면 이거 천지비라 그래요. 이걸 어떤 사람 부라고도 있는데 그때는 아닐 부자죠, 이게. 근데 부라고 읽어서는 안 돼요. 이건 비라고 읽어야 돼요.
요거는 아니라 부정적인 의미가 있는데, 비자는 뭐냐면은 서로 섞이지 않았다고 얘기해요. 너는 너, 나는 나. 양이니까 양은 위로 올라가고 음은 밑으로 내려가고, 그러니까 음과 양이 섞이지 못해요, 이것은. 근데 이게 권이 위에 있고 권이 밑에 있으면 지천태라 그래, 이거는 이제 클 태자 이렇게 쓰잖아요. <clears throat> 태평스럽다 할 때 이 태자를 쓰잖아요. 이렇게 되면 권이 가진 음기는 밑으로 내려오고 양이 가진 양, 권이 가진 양기는 위로 올라오고 하니까 물과 불이 서로 교류를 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멋진 작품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모든 걸 크게 만든다 해서 지천태라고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 육십사 개 명칭 속에는 그 의미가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제 그런 것은 이제 또 공부할 시간이 있겠죠. 이거는 이미 책자로 세상에 이미 다 나가 있어요. 이런 정도는 조금만 그 주목을 하면 누구든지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나 그 속에도 또 수리하고 연관돼서 설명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숫자하고 연관을 시켜서 생각을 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여러분. 제가 매주 월요일마다 한자 강좌를 하는데, 제가 하는 한자 강좌는 숫자로 위주로 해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조금 다르죠. 다른 분들이 하는 강좌가 조금 다른데, 제 강좌가 위대하다 그런 말이 아니고 이런 관점도 있다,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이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 게 요령이 있는 건가, 그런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월국 신인백팔, 십십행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clears throat> 십삼월국 신인백팔, 십십행도다. 자, 십삼월국은 일 년이 열두 달이잖아요, 보통. 일 년 십이 개월 그런데 여기서는 십삼월국이라 하려. 일 년을 열세 달로 하는 나라다. 그런 말이 되죠. 실제로 이스라엘은 일 년을, 일 년을 십삼 개월로 하고, 옛날에 보면은 일 년을 갖다 십삼 개월 한 나, 나라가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 그게 원래 거북이 등껍질에서 이제 그 힌트를 얻, 얻었다. 이제 그렇게 기록이 남아 있는데, 그래서, 그래서 지금도 일 년을 갖다 십삼 개월로 삼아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심심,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뭐냐면은, 지금 우리는 한 달을 갖다 삼십 일, 큰 것은 삼십일 일, 작은 건 삼십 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삼백육십사 일로 그렇게 계산하는데, 태음력은 십삼 개월은 일, 일 개월을 이십팔 일로 하는 거예요. 이십팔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건과 곤하고 연관된 그런 괘의 개수가 스물여덟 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칠이 이십팔, 사방을 밝히는 부모와 같은 괘가 이십팔 개고 그거 상징한 숫자가 이십팔이다. 즉 사칠이 이십팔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럼 한 달을 이십팔 일로 해가지고 이걸 십삼 개월로 해보세요. 이게 곱하면 이제 삼백육십사가 나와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지금은 그 일 년이 삼백오십사 일인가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십일 일 정도가 그 양력하고 차이가 나요, 지금요. 그러니까 그 일곱 달을 두잖아요. 그, 그 뭐야, 그 윤, 윤달을 갖다가 일곱 달을 두고 이제 윤달을 준다는, 둔다는 건 뭐냐면은 맞지를 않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걸 억지로 끼워 맞추느라고 윤달을 이제 만들게 됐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삼백육십사 일도 역시 윤달이 생깁니다, 여러분. 이십팔 일로 삼는다고 해서 윤달이 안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태음력하고, 태음력보다는 상당히 그 근사치에 가깝죠, 이게. 그러니까 이십팔 일, 팔 일을 한 달 날짜로 개수, 한 달의 일수로 삼아야 된다 하는 게 십삼 개월이에요, 이게 지금. 근데 그 여기서 말하는 십삼 얼굴 이거는 그런 역법을 가리킨 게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십삼 개월, 즉 이십팔 일로 삼아라 그 얘기가 아니고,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팔은 사칠이 이십팔이라 했잖아요. 자, 사방을 태양인 칠이 환하게 비추는 상징이 이십팔이라 했잖아요. 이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십삼 얼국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 개월을 이십팔 일 삼아라 이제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렇게 모든 것을 밝, 밝게 비추는 나라다 그런 얘기예요. 십삼 얼국은 그런 그 밝아진 나라를 갖다 십삼 월국이라고 상징, 상징적으로 말한 거지, 실제로 한 달을 이십팔 일로 삼아라 그런 건 아니라는 거. 이게.
<clears throat> 또 십삼이라는 숫자 자체가 생각할 게 많습니다. 이게 십삼은 소수, 소수죠. 그 나눠지지 않는 거, 그걸 소수로 하잖아요. 십이는 육으로 나누면 이가 되고 삼으로 나누면 사로 떨어지고 그렇게 떨어지지만은 십삼이라는 숫자는 떨어지지 못해요. 그거는 자기 혼자만 갖고 있는 고유한 숫자잖아요. 그거는 그 소수라고 하는 게 상당히 많잖아요. 예를 들자면은 이제 삼 같은 거, 오 같은 거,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자, 이런 식으로 소수를 따지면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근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런, 이런 소수. 이런 소수가 아니면은 사실은 이게 그 숫자가 운행이 안 돼요. 이게. 그 중에 하나가 십삼이에요, 이게 지금. 그럼 십삼은 뭐냐면은 앞에 여섯 개가 있고 뒤에 여섯 개가 있는 거예요. 앞에 여섯 개, 뒤에 여섯 개 쓰면 합해서 열두 개잖아요. 그 중앙에 있는 숫자, 그 일, 이, 삼, 사, 오, 육하고 중앙에 있는 게 칠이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여섯 개 안 하고, 그 육, 육이 십이에다가 그 중앙에 있는 한 개, 그 숫자가 칠이란 말이에요, 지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십삼 얼국이라고 하는 것은 칠을 갖다가 중심에 품고 있는 상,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칠을 중심에 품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칠성을 중심에 품었다. 그런 얘기가 똑같아요. 칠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밝은 상징적인 숫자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도에 보면은 칠을 제일 높은 남방에다가 배치를 해놨어요. 제일 높은 곳에. 높은 곳에 있어야만이 모든 걸 밝히잖아요. 그래서 칠이라는 숫자는 십삼의 중심이고, 그래서 십삼이라는 숫자는 뭐냐면 칠을 중심에 품은 숫자라고 해서 그걸 옛날부터 뭐라 부르냐면은 이렇게 불러요. 십삼은 하늘 천자 있을 유자 천유 십삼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옛날 책은 다 이렇게 나왔어요. 하늘 천자 있을 주자, 그 다음에 법도도자, 천유 십삼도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게 무슨 말이냐, 이제 그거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공전과 자전이 일치하는 거예요.
자, 공전은 공공, 공공에 다 도는 거죠. 너하고 나하고 상관없이 모든 걸 다 도는 거죠. 자전은 자기 혼자서 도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우리가 <clears throat> 하루를 갖다 이렇게 돌잖아요. 하루 열두 시간을 갖다 그건 한번 이렇게 돌면은 열두 시간이라 하잖아요. 그거는 자기가 스스로 도는 거예요. 자기 몸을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 그걸 자전이라, 자전이라 그래요. 그래서 자전 숫자는 십이로 끝나요. 열두 시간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게. 그게 삼사성화입니다, 여러분. 삼극이 사방을 한 바퀴 돌았다 하는 게 삼, 사, 십이예요. 그래서 이제 십이지지, 이제 자축인묘 이제 그런 것이 열두 개냐. 그건 뭐냐면은 스스로 땅에 한 번을 돌면은 열두 번을 돈다. 그 자전수를 상징하는 거죠. 근데 땅은 땅 혼자서 도는 게 아니라 달하고 태양하고 다른 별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돌아가요. 그 모든 것하고 상관적으로 상관관계를 맺으면서 도는 걸 공전이라 그래, 이제. 그래서 지구가 한 바퀴 돌면은 열두 시간이고, 그 열두 시간 지나면, 지나면 이제 열세 시간이 되는데, 십삼이라는 숫자는 자전이 끝나면서 공전이 시작하는 상징적인 숫자죠. 즉, 자전과 공전이 일치하는 상징, 상징적인 숫자가 십삼이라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십삼을 왜 하늘 천자 있을 유자로 했냐면은 하늘에 있는 모든 걸, 있을 유자는 모든 게 있다는 얘기예요. 하늘에서 딱 볼 적에 모든 게 다 드러난 숫자, 그걸 천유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전과 자전이 일치하는 상징적인 숫자가 십삼이다. 그게 십삼 얼국이에요, 바로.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내면과 표면, 내외가 하나 되는 상징, 상징적인 숫자가 십삼이다. 그 얘기죠. 그래서 내외가 하나 되는 그 이상적인 그런 나라, 나라를 갖다가 상징적으로 십삼 얼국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게. 그렇게 된 나라에서는 신인이 사는, 신인 백팔 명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그리고 신인 백팔 십시행도는 잠시 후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